자, 일단 여러분 여러분 우리 있잖아요. 우리 간단한 얘기, 본격적인 얘기를 시작하기 전에 간단한 단신이라기보다는 이거 사실은 오늘 정말 큰 뉴스여야 되는 것 같은데 오늘 분위기에서. 근데 저는 또 제 눈에는 띄는 뉴스인데요. 보실까요? 검찰 중국산 해양감시 장비 국산으로 속인 군납업자 44명 기소. 검수완박 위, 그러니까 해양감시, 그러니까 우리나라 해안 초소의 감시 장비가 중국산 해양 감시 장비를 국산으로 속였대요. 그래서 유죄 판결 보고 이렇게 해서 4명을 기소했다. 경찰 증거만으로는 유죄 판결이 부족하다. 주범 구속 및 공범 추가 인지를 했다. 그래서 검수완박 위기 직면한 검찰이 직접 보안 수사 통한 혐의 입증을 강조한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여기서 여러분. 자, 그래서 이게, 근데 이게 여러분 그냥 국산으로 장비가 그냥 바뀌었다. 그렇게만 해도 열받는 건데 여러분. 응? 근데 여러분 있잖아요. 거기에 이게 있었어요. 이게 지금 이 사건 같은데 오늘 판결 난 게 이 사건 같은데 하태경원이 등장하죠. 2020년 1월 16일 기사인데 군 감시 장비에서 중서버로 군사 기밀을 넘기는 악성 코드 발견. 여러분 어떤 사태인지 알겠어요? 우리나라 해양 경비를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렇게 해양 경비를 하면 그게 여러분 여기 command center에서 그 해안 장비 이렇게 영상을 다 보고 해안 감시 상태를 다 봐야 되고 이렇게 컴퓨터 서버에 연결되어 있잖아요. 그 해안 감시 그게 그 서버에 접속되는 순간 그 서버를 들어가서 우리나라 군사 정보를 해킹해서 중국에다 쏴주는 그런 악성 코드가 심어져 있었다. 그런데 이게 그냥 방산비리예요? 아니면 여러분 스파이 새끼를 조져야 돼요? 그리고 2219억 중국산 장비 라벨갈이 국수본 육군 정령 첫 압수수색하는데 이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 이런 거 저는 그냥 군 방산비리 정도가 아니라 그 스파이짓까지 혐의까지 해서 탈탈 털어야 된다고 봐요. 미친 새끼들 아닙니까? 저는 이 뉴스를 오늘 아무리 검수완박 얘기를 해도요. 그게 검수완박하고도 관련이 있어. 응? 해강안 사업이라고 한대요. 이게. 그런데 중국산 감시 장비를 국산으로 속여 납품을 했다. 발주해서 항포구 사업에서도 이게 들어갔고 2021년에 경찰청이, 근데 이게 여러분 2021년 10월에 경찰청이 서울중앙지검에 불구속 송치를 했는데 중앙지검이 보완 수사를 해서 밝혀냈다. 네. 2020년 8월 육군본부가 발주한 항포구 사업에서도 그렇고, 이게 근데 경찰청이 불구속 송치한 걸 중앙지검이 보완수사, 그러니까 중앙지검이 보완수사를 안 했으면 경찰로 이 수사를 끝냈으면 이것도 묻혔다는 얘기지. 씨. 이게 말이 돼? 그러니까 검수완박과 관련돼서 요건요. 오늘 뉴스 중에서 검찰이 나름 아주 그냥 이게 보완수사 해야 되는 거잖아. 응? 국가 보안도 우리가 검찰이 지켰다 이런 거 메시지를 내는 건데 세상이 안 받아줘. 그래서 제가 검찰이 이 얘기를 해주길 바랬던 거죠. <laughs> 안 그래요? 검찰 형들? 그래, 제일아, 맞아. 중앙지검이, 경찰이 씹은 걸 중앙지검이 보완수사를 해서 우리나라 스파, 이게 중국 이게 스파이 짓 한 것도 우리가 밝혀야 되는데 더 밝혀내야 되는데 이게 우리한테 수사권을 줘. 안 왔어요. <laughs> 뭐 주거니 받거니 뭐 이 정도면 되겠어요? 나는 그렇게 느꼈지. 아이고, 오늘 검찰 형들이 절실해. 형이라고 하기엔 이제 내가 벌써 나이가 47, 48이니까 대부분 동생들인데 <laughs> 여기도 아무튼 검찰 알았죠? 이래기가 하고 싶었지? 네, 나 <laughs> 뭐 멸공의 뿔이라도 틀어줄까요? 멸공의 뿔 아래 나라를 지킨다, 목숨을 건다, 뭐 검찰이 지금 그런 비장한 심정인가? 자, 아무튼 이거 120억 국산 장비 알고 보니 47억 중국산, 거기다가 그때 해킹까지는 아직 얘기가 안 것 같은데 하태경 의원이 나왔던 저 얘기했던 해킹까지 싹 다 수사하면 나올 것 같아. 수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누가 또 쏘셨는데 열바다님 또 쏘셨군요. 열바다님 감사해요. 하태경 저런 거 자유민주주의 전향한 것 같기도 하고, 저거는 정보위 들어가서 정보위에서 나온 말 한 거니까. 아, 그렇죠. 에이, 뭐 의심하지 마세요, 하태경 의원님. 걔도 전향했겠지. 약간 빼지. 아니, 그냥 이렇게 <laughs> 그래. 아무튼 그렇죠. 장관 후보, 아유, 내 나이가 그럴 나이야. 내가 이렇게.